안녕하세요, 페리입니다. perry성장챌린지 이백오십삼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 나눠볼 이야기는요, 영화입니다. Movie. Movie를 이야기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영화의 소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어, 오늘은 발리 아케이드라는 곳에 와서 거기에 극장이 하나 있습니다. 치타공에. 방글라데시 치타공에는 여러 가지 극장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겠죠. 어, 오펜하이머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한 삼, 사 개월쯤에 이제 보려고 했다가 좀 미뤘더니 마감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다카로 옮겨졌고 또 이번에 다시 치타공에 재상영을 한다고 해서 오늘 왔습니다. 그것을 전해드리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. 우리가 뭔가를 할 때 그때 안 하면, 놓치면, 그 시기를 놓치면요 되게 힘들어요. 그때가 시월쯤이었던 것 같은데 어, 다음 주에 봐야지, 다음 주에 봐야지 이렇게 미루다 보니까 더 이상 치타공에서 상영을 안 한다고 하고요. 다카로 넘어갔다고 망연자실하게 어, 어, 안 되겠다, 못 봤네, 아쉽네, 뭐 대작이라고 하던데 그런 아쉬움이 있다가 우연히 어제 또 이쪽 발리 아케이드에 있는 극장 상영 실황을 보니까 올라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왔습니다. 어떤 챌린지, 도전 해보지 않았던 거, 당연히 여기는 영어로만 나옵니다. 뭐 영어를 백 퍼센트 알아들어야 영어 자막 혹은 영어로 된 영화를 본다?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. 영화를 백 퍼센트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어, 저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번씩 영화를 보는데 그런 환경 설정, 집에서 넷플릭스나 이런 걸 또 자막 없이는 잘 안 보죠. 이해도 떨어지고. 하지만 두 시간짜리, 세 시간짜리 극장에 와서 뭐 오십 퍼센트 이해하던 삼십 퍼센트 이해하던 그런 노력, 환경 설정이 루틴화되고 익숙해지면 조금은 더 들으려고 노력을 하고 또 좀 어려운 영화는 미리 좀 선행 지식을 좀 쌓고 오기도 하고요. 그 노력이 뒷받침돼서 언어력도 늘어날 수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말씀드리는 거의 주된 목적은 영어 공부의 방법은 아닙니다. 절대 그런 내용을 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. 방금 말씀드렸던 어떤 걸 도전하실 때 주저하지 마시고 그 순간에 고민이 있다면 일단 하고 후회하세요. 그 순간을 놓치면 또 그 순간 다음에 기회가 올지 안 올지는 어느 누구도 장담할 수 없거든요. 비단 이런 오펜하이머라는 영화 luckily 운 좋게 제가 다시 볼 수 있는 것 때문에 고맙기는 하지만요. 오늘 볼 영화는 바로 이겁니다.
Wrap up 해보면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게 있다면 어, 미루지 말고 어, 백을 해야 되는데 구십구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백을 해야 하는데 지금 수준이 삼십이다 라고 하면 삼십을 가지고 도전하시면 됩니다. 그 순간을 미루지 말고 꼭 도전하세요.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영화를 보는 것을 예를 들어서 말이죠. 감사합니다.